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일요일입니다. 여러분, 일어나자마자 와, 오늘도 나에게 좋은 하루가 생기는구나 하면서 기쁘게 새롭게 시작하는 일요일, 오늘도 신나게 하루를 멋있게 출발하는 일요일입니다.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생각이 바로 하루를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게, 기쁘게, 즐겁게, 멋지게 시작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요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귀하고 귀한 멋진 인생, 인생 열차에 오늘도 탑승하여서 또 하루를 신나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쓸데없는 것을 버리고 나니 남는 것은 꼭 필요하고 쓸데있는 것들만 남습니다. 우리의 인생에도 그렇습니다. 쓸데없는 것들을 정리하는 그런 것도 필요하죠. 쓸데없는데도 계속 놔두고 재워놓고 하면 정말 쓸데있는 것들을 나중에는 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쓸데없는 거 정리하는 거, 버리는 거, 이 작업이 수시로 평소에 해나가면 정말 곳곳에 다 필요하고 쓸모가 있고 쓸데있는 것들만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좀 더 가볍게, 더 편안하게, 평화롭게, 풍요롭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지요. 우리 몸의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쓸모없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. 다 쓸데있는 것들이죠. 그래서 우리들이 자고 있는 시간에도 우리의 심장은 두근방 세근방 운동을 하면서 피를 걸러서 피를 오른쪽으로 순환을 시켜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쓸모가 있고 쓸데가 있는 것. 그리고 모든 만물들도 다 필요해서 존재하고 있다는 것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귀하고 소중한 존재를 함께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는 쓸데없는 거 버리는 작업, 정리하는 작업을 하면서 멋진 삶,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